어느 교회요, 그 목사님이 이렇게 새로 부임을 왔어요. 그래서 부임 와서 그 교회에서 처음으로 이제 목사님이 설교하게 됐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이게 첫 설교다 보니까는 긴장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니고데모가 뽕나무에 올라갔습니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성도들이 막 웃기 시작했죠. 예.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아, 내가 실수했구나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목사님이 참 눈치가 빠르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마침 삭개오가 말했습니다. 니고데모야 내려와, 거기 내 자리야. <laughs> 그렇게 했다는 거죠. <laughs> 네. 여러분, 목사도요 설교할 때 실수하기도 합니다. 저도 설교하다 보면은 어떤 때는 이렇게 막 발음이 꼬여가지고 아멘을 해야 되는데 언젠가 아멘을 라멘이라고 한 적도 있어요. 예. 그리고 또 뭐 사울을 바울이라 할 때도 있고, 그죠? 또 뭐 다윗을 다르게 이야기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참 똑똑해요. 다 알아들어요. <laughs> 참 똑똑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알아듣는 거 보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크고 작은 실수들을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실수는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실수하고, 또 성공한 사람들도 실수하고, 존경받는 사람도 모두 실수의 순간들을 지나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수했을 때 실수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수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실수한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회피하거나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것을 개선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인다면은 아마 사람들은 오히려 그 사람의 용기를 높이 평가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어떤 사람들은 실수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 보면요, 그런 사람도 꼭 있습니다. 실수했는데 잘못해 절대 자기 실수 인정하지 않습니다. 절대 자기 잘못 인정하지 않습니다. 속으로는 인정하지만, 아, 내가 실수했네, 내가 잘못했네 인정할 수는 있지만은 그것을 겉으로 표현하지 못한, 말로 내가 진짜 실수했다, 내가 잘못했다, 이거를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요. 그게 잘 안 되는 분들이 꼭 있더라고요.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요, 그렇게 그 심적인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왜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는가? 왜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가? 그런 심적인 이유를 보면요, 첫째는요, 이 자존감 때문이에요. 자존감 때문에.
그러니까 자신을 가치 있는 존재로 인식하고 싶은 그 욕구 때문입니다. 옳은 사람이라는 그런 자기 이미지와 충돌할 때 이를 줄이기 위해서 실수를 부인합니다. 실수를 해도 아, 내가 그럴 리 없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죠. 셋째는요, 이 심리적으로 방어 기제 때문이에요. 이게 쉽게 말하면 부정하는 겁니다. 부정하는 거. 자기를 방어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런 잘못한 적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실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아, 나 잘못한 적 없어. 나 실수한 적 없어. 그거 어쩔 수 없이 그런 거야. 그거 내 잘못이 아니야. 상대방이 잘못한 거야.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완벽주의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 나는 완벽하지 않다는 현실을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완벽하다는 것에 자기의 가치를 찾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완벽하다는 것에 자기의 가치를 찾는 사람은 그것이 강하면 강할수록 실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책임 회피예요. 그러니까 실수를 인정하면 그에 따른 어떤 그 비판을 들어야 되고 또 책임도 져야 되고 이런 것을 감당하는 것이 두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실수를 절대 인정하지 않아요. 자신이 잘못되는 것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권위나 평판이 손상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실수하면 그 실수를 외부 탓으로 막 이렇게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뭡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요, 시편 51편 17절에 보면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또 뭐라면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통회하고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멸시하지 않는다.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실수했다고 해서 그 실수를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그 실수한 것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는 실수했을 때란 제목으로 세 가지의 실수를 나눴어요. 지난 수요일에. 뭘 나눴을까요? 세 가지가 뭘까요? 침묵의 실수. 두 번째는 부지중의 실수. 세 번째는 말의 실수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좀 1절 말씀을 좀 우리가 해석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레위기 그 지난주나 레위기 그 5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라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그죠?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
여기서 이 저주하는 소리를 저주하는 소리는 무엇을 말하는가 하는 것이죠. 이 저주하는 소리를 히브리어로는요, 코랄라 이래요. 코랄라. 따라서 코랄라. 코랄라. 이 콜은요, 동사로는 부르다라는 뜻이고 명사로는 소리란 뜻이에요. 그리고 알라는 저주 혹은 또는 맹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코알라는 맹세의 소리 또는 서약의 소리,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맹세나 서약을 위반할 때 자동적으로 저주가 동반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역개정 성경에서 이것을 번역할 때 저주하는 소리로 번역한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우리가 뭐 국회 이렇게 청문회 나와서 그 이렇게 말하는 증인들이라든지 또 법정에서 보면 증인들이 뭘 하죠? 앞에 나가서 먼저 증인 선서를 딱 하잖아요. 딱 증인 선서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내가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뭐 더하거나 덜하거나 하면은 뭘 받는다는 거야? 위증의 죄를 받겠습니다. 위증의 처벌을 받겠습니다. 라는 의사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위증의 처벌을 받겠다는 것은 맹세인 동시에 그게 뭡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뭘 받는 거예요? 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주한 소리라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법정에 나와서 제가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경찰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증인들 그 재판관이 판결할 때는 누구의 말에 의존하는 거예요? 두세 사람의 증인들의 말에 의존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래서 그들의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선서를 해놓고는 말 안 하거나 다른 말을 했을 경우에 그것에 뭡니까? 네가 하면 그 말이 뭐가 된다? 저주의 소리가 된다는 거죠. 누구한테 그 저주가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자기한테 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저주하는 소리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도 서도라는 뜻이 바로 그게 그런 의미인 것이죠. 자, 레위기 5장 5절부터 13절은요, 우리가 실수했을 때 하나님 앞에 취해야 될 태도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가책, 인정, 속죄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우리가 실수했을 때 가져야 될 올바른 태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원합니다. 자, 첫째는 뭐냐면요, 가책이에요. 가책은 뭐냐? 가책은 성령의 울림을 듣는 것입니다. 여기 14절에 보면요, 본문 레위기 5장 14절에 보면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라는 말씀이 있어요. 속건제를 드리되. 이 속건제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게 말씀 나누겠지만은 이 속건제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아삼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아삼. 근데 이 아삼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 죄책감을 느끼다라는 뜻이에요. 죄책감을 느끼다. 그러니까 죄책감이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가책이잖아요.
우리가 어떤 걸 잘못하면 마음이 어떻게 그래요? 속이 두근두근두근 거리단 말이죠. 그죠? 마음의 가책을 느껴요. 그래서 이 가책을 느낀다는 것은 속죄제와 속건제의 핵심이에요. 가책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마음의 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양심의 어떤 가책을 느끼지 못한 사람은 회개할 수가 없어요. 내가 회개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뭡니까? 그런 가책을 느껴야 되는 것이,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못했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뭘 주십니까? 가책을 주십니다. 아멘. 가책은 단순히 죄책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한 사랑의 신호예요. 너 이거 잘못했어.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돌이켜야 돼. 이거란 말이죠. 여러분, 에베소 4장 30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이 원어가 헬라어로 루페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루페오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고통을 주다, 그리고 슬픔을 만들다, 괴롭게 하다. 그러니까 마음이 괴로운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실수했을 때, 죄를 범했을 때 마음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뭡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고통스럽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불편하게 느끼는 것은, 그것은 곧 뭡니까? 누가 불편함을 느끼는 거예요? 성령께서 불편함을 느끼는 거예요. 왜? 성령이 어디 계세요? 내 마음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런 고통, 이렇게 고통을 느끼는 것이 뭐다? 그게 정상이에요. 실수했을 때, 잘못했을 때 마음의 고통을 느끼는 것은, 그것은 정상인 것이죠. 이 고통이 바로 뭐냐? 이게 바로 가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책을 느낄 때 우리는 이것을 외면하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회개하 속죄받기 원하시지 우리가 그 정죄 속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어떤 실수를 했다거나 부지중에 뭐 내가 어떤 잘못해서 또는 어떤 실수했거나 아니면 죄를 범했을 때 성령께서 내 마음에 불편함을 주셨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것 필요하다. 둘째는 뭐냐? 둘째는 인정이에요, 인정. 인정은 잘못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 5절에 이렇게 5절에 보면요, 본문 그 레위기 5장 5절에 보면 이 중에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복하라 라고 말하고 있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뭐합니까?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실수했거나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달으면 다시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가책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가책은요 뭡니까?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죠? 인정은 뭡니까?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밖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이 이게 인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했을 때, 잘못했을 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 아, 내가 실수했구나, 아, 그것이 내 안에서 가책을 느낀단 말이죠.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 머무른다면 뭐와 똑같은 거예요? 앞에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5가지의 경우 이유를 말했잖아요. 거기에 해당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실수했으면 실수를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신이 잘못한 거 있으면 잘못했다고 고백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고백이 없는 죄는 용서, 고백이 없는 죄 용서는 없습니다. 죄 용서는요, 반드시 고백이 선행돼야 돼요. 그래서 고백은 죄를 인정하는 의사표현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이 죄라고 말하면, 예, 하나님, 그것이 죄입니다라고 인정해야 됩니다. 아멘. 그게 바로 고백이에요. 고백이라는 것이 꼭 어떤 뭐 눈물을 흘려야만 하는 것이, 흘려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인정하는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을 보면은 하나님부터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를 고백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잖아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요. 뭐라고 말했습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렇잖아요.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만약 우리가 우리 죄를 뭐라고요? 자백하면, 그렇죠? 자백한다니까 스스로 고백한다는 뜻이잖아요. 자백이라는 것이 스스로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인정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갖고 있는 그 가책을 내가 입을 통해서 그것을 인정하고 표현한다는 겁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실수이든 죄이든 간에 잘못했다고 우리가 고백해야 됩니다. 아멘. 자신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양심적으로 혹은 도덕적으로 잘못할 수 있어요. 우리 이때는 뭡니까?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아멘. 설사 그것이 어떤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했다도 우리는 잘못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가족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족의 관계에서도 부모가 자녀에게 용서를 구할 줄 알아야 되고 자녀도 부모에게 용서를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 고백했으니, 하나님께 회개했으니 됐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고백함으로 그것을 거기에서 끝나는 문제도 있지만, 그건 어떤 문제든 어떻습니까? 어떤 실수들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그 하나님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지만 회개할 뿐만 아니라 나의 실수로 인해서 나의 잘못을 누군가가 피해를 입었다면은 그에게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고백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이렇지 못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뭐 사람에게는 뭐 용서를 구할 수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있어요. 사람에게 관련된 것은, 사람과 관련된 것은 피해나 상처 입은 사람에게 반드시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가 이제 5장 이후에 말씀을 나누게 되면 뭡니까? 속건제예요. 속건제. 속건제. 속건제가 그거예요. 속건제가. 속죄제는 누가 용서받는, 누구한테 용서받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용서받는 거죠. 속건제는 뭐냐? 속건제는 배상의 문제거든요. 배상의 문제예요. 배상의 문제. 셋째는요, 속죄입니다. 속죄. 자, 첫 번째는 뭐가요? 가책. 두 번째는 뭡니까? 인정. 세 번째는 속죄예요. 내가 마음의 가책을 느끼는 걸 느끼고 그것을 내가 입을 통해서 고백을 하고 인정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뭡니까? 용서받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게 바로 속죄예요. 여러분, 속죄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고 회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있는 본문 그 6절부터 13절까지는요, 속죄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속죄의 방법에 대해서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어떻게 속죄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속죄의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그 6절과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6절과 7절 시작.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로 삼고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속죄제는 죄를 씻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의식으로 암양이나 염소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속죄 제물을 하나님께 제사함으로써 그의 죄가 사함을 받게 하는 그 역할을 제사장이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난하단 말이죠. 나는 암양이나 뭐 이런 그 염소를 드릴 능력이 안 돼요. 그러면은 뭡니까? 여기 보니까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래서 하나는 두 마리를 드리는데 하나는 속죄 제물로 드려야 되고 하나는 뭐로 드려요? 번제물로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마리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 제물로 이렇게 드립니다. 자, 본문에 보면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요. 자, 하나는 속죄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요, 순서가 있어요.
뭘 먼저냐? 속죄제를 먼저 드립니다. 속죄제를. 자, 속죄제는 막 속죄. 이건 막 뭐와 관련된 거예요? 죄를 용서받는 거와 관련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속죄제를 먼저 드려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뭘 드리는 거예요? 번제. 번제. 번제는 뭡니까? 태우는 거잖아요. 번제. 번제는 죄 용서 받은 사람이 드리는 첫 예배가 바로 번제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의 제사예요. 번제는 감사의 제사예요. 무슨 감사라는 거예요? 나의 죄를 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두 마리를 가지고 한 마리는 먼저 속죄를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번째 나머지 한 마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속죄해 준 것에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뒷부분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만약에 집비둘기라든지 산비둘기도 드릴 수 없는 형편이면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너무너무 가난해서 그냥 비둘기도 드리지 못하는 그런 형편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뭐냐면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를 가지고 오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 이 에바가 뭔가? 그죠? 에바를 그 1 에바가 그 에바의 기준이 이게 부피거든요. 부피. 이 밀가루다 보니까는 부피인데 22리터예요. 22리터. 22리터. 이게 정확한 무게의 어떤 기준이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는 22리터 정도 이렇게 된다 나오더라고요. 22리터요. 어떻든 간에 가난한 사람은 이것도 드릴 것이 없는 사람은 뭐 할 수 있다? 고운 밀가루를 가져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은 뭘 말하고 있는 겁니까? 아무리 가난해도 속죄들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보완장치를 마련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너희들이 속죄받기 위해서는 양을 드려야 된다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양을 너희가 드리지 못한다면은, 가난해서 드릴 능력이 안 되면은 그러면은 밀가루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사의 기준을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놓은 것이 아니라 제사의 기준을 누구에게 맞춰놓은 거예요? 그 사람 인간의 형편에 맞춰놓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의 기준이 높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의 기준 높지만은 그러나 그 죄사함을 받는 기준은 하나님 뭐예요? 낮추신 거예요. 어디의 형편에 맞게? 인간의 형편에 맞게 그것을 낮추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를 고백하고 속죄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